2월 6일 목요일 여호수아서 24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마지막 권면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여호수아는 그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백성들을 세겜에 모이게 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기억하게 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우상을 섬길 것인지 결단하도록 촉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1절에서 13절을 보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의 자손들에게 가나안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을 기적적으로 구원하시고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애굽의 압제에서 구하시고 홍해를 가르시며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고 반석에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가나안 족속과 싸우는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군사력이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었습니다. 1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을 너희에게 주었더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신실하게 역사하시며 은혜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14절과 15절을 보면 여호수아는 과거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단을 촉구합니다. 14절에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과거 애굽과 가나안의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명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여전히 과거에 섬기던 우상들을 간직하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바알과 아세라 신상들이 여전히 일부 가정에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이 완전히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고 강조하며 신앙의 분명한 태도를 가질 것을 요구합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믿음의 결단을 15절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도전이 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유혹 속에서 우리가 누구를 섬길 것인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신앙은 단순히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이끄는 궁극적인 결단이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돈, 명예, 성공, 쾌락 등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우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결단해야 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16절에서 18절을 보면 여호수아의 도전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들은 16절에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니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셨고 광야에서 보호하셨으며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신앙의 서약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그들이 이 결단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음을 보게 됩니다. 이후 세대가 지나면서 다시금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는 일들이 반복되었습니다. 우리도 신앙의 결단을 내릴 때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순종과 실천이 따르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한 후에도 끊임없이 기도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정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 신앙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권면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신실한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하나님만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세상의 다른 것을 따라갈 것인지 결단할 때가 있음을 배웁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세상의 가치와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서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가 하나님께 헌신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적극적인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가족과 교회, 그리고 우리 사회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단순한 감정적인 결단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신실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결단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신실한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필요한 힘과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라고 선포하며 믿음의 길을 굳게 걸어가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신앙의 결단을 촉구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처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결단을 내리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과 가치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